오늘부터 신앙 여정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알아야 될 사실이 무엇인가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려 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믿음의 사실들이 있죠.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이라, 나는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이라는 이 정체성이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너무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하나님을 모시는 곳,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 성전이죠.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었다는 이 사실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이기도 하죠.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는 이 성전이 된 것을 날마다 인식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얼마나 중요한가. 또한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이 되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그런 신앙적인 의미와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읽으셨던 이 본문의 내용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서신을 보내면서 반드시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하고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성전 삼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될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18절에도 이어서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마라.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에 대해서 속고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속고 있는 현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될 텐데, 여러분 속지 않는 지혜로운 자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모신 이가 누굽니까? 마리아였죠. 근데 여러분도 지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모신, 예수님을 영접해드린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의 출발은 이런 것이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가졌던 권세는 자녀가 되는 권세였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내가 믿는다라는 말은 그분을 내 안에 모셨다라는 말이에요. 그 정체성이 뭐냐? 예수님을 모신 성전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을 때 그 몸과 그 영혼을 몸속에 모신 거 아닙니까? 그가 어떻게 예수님을 모시고 살았는가? 그 여정이 곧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여정과 다르지 않을 텐데, 과연 여러분들은 그 신앙 여정 속에 어디에 계신지를 좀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텐데요. 아기 예수님을 모신 이 마리아에게 천사가 전해주죠. 그분은 누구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은 다윗의 왕위를 갖고 계신 분이다. 그분이 마리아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소식, 이 기쁜 소식을 마리아가 접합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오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복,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해 드린 이것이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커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이 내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모신 성전으로서 그가 받는 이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능하지 못함이 없으니 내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모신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이런 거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친족 엘리사벳에게 찾아갈 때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보고 뭐라고 그럽니까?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가 복이 있도다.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예수를 내 안에 영접해 드린 여러분들이 얼마나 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마리아가 이런 감격으로 찬양을 하죠. 내 기쁨은 예수님이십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 그분이 내 안에 오셨음을 내가 기뻐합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항상 기뻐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안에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성모 마리아 복이 있는 여인이다 그렇게 칭송하잖아요. 마리아가 그랬던 그 복이 여러분에게도 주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내가 행복한 자인가. 그분이 내 안에서 나를 돕고 계시고 내 영광의 칼로서 모든 대적들을 세상을 이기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인데 이 사실을 깨닫고 살기를 성경은 바라고 계셨던 것이죠. 그런 기쁨과 감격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점점 무디어져 가면서 마리아의 신앙이 어떻게 바뀌는가 한번 볼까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모시고 절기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동행했습니다. 예수님이 12살이 되는 그 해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예배도 드리고 제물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내려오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 겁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이 안 계신 것조차도 알지를 못해요. 여러분이 예배당에 예배 드리러 오면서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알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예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그 주님과 함께 내가 그 천국을 누리고 있는가? 이걸 찾는 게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그게 지금 이 마리아였던 거죠. 그냥 당연히 있는 것으로만 여기고 너무도 무성의했던 거죠. 그냥 동행 중에 있는 줄로만 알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며칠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의 첫마디가 이랬습니다. 왜 안 따라오고 여기 있느냐 하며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며 너를 찾았노라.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런 근심이 생긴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하고 믿음이 생겨지면 근심은 자연스럽게 떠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근심하는 마리아와 그 가족들에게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십니까? 그러시면서 얘기를 해도 그 부모가 그 말씀을 못 깨닫는 거예요. 그것뿐 아니죠. 예수님이 이제 30세가 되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사역을 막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예수님 곁에 귀신 들린 자들, 병든 자들, 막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고쳐주시고 귀신도 쫓아내주시고 그들을 치료하고 회복시키시고 말씀을 가르치니까 예수가 미쳤단다. 예수가 귀신 들렸단다. 그러면서 막 동네에서 이런 소문이 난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그 소문을 듣고 보니까 예수 믿는 게 부끄러움이다. 예수 모신 게 수치다 라고 생각한 그 가족들, 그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그래서 무리들이 예수님, 예수님, 지금 어머니 마리아하고 동생들하고 누이가 밖에서 예수님을 지금 찾나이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그렇게 그 소식을 듣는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냐, 내 동생들이냐 그러면서 둘러앉은 그들에게 묻잖아요. 누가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인 줄 아느냐 이러십니다. 예수님은 누가 내 가족이냐, 누가 나를 모신 사람이냐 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가 거룩한 성도요, 나를 모시고 나를 믿는 성도들의 모습 아니겠느냐, 바로 너희들이다 이랬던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마리아가 이제 제대로 된 성전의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곁에서 아무 말을 안 합니다. 거기에 서 있는 십자가 곁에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모신 그 성전의 참된 역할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알고 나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끄집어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살려달라고 애원하지도 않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인정하는 성전의 모습이 어떤가를 이 마리아를 통해 보여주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성전의 역할이다. 그때서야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죠? 그 제자에게 보라, 내 어머니다. 그때서야 이제 마리아를 자기 어머니로, 예수님의 가족으로, 예수님을 모신 성전의 역할을 하고 있는 제대로 된 거룩한 성도라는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 곁에서 천명을 해줍니다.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날마다 그 구주 예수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기를 바라고, 비천하고 더럽고 추한 죄인인데 내게 그분이 오셨다니, 여러분 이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마리아의 신앙은요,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게 이루어지기를 바랬어요. 자기 뜻대로 순종을 했어요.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예수님 빨리 포도주 만들어내라고 막 예수님을 막 밀어붙이잖아요. 주님의 마음과 뜻과 상관없이 내 뜻, 내 생각대로 모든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요, 예수님을 모신 성전의 모습이 아닌 것이죠. 마리아가 십자가 곁에 와서야 이제야 그 뜻을 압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의 첫 신앙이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이 순종의 첫 감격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도 마지막 날까지 그분의 말씀 앞에 깊이 순종해가며 그분의 뜻대로 순종해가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만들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